오늘날 우리 사회는 남편을 비하하는 문화가 점점 팽배해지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남편을 풍자하는 유행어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양해하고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밥을 먹는 횟수에 따라서 그렇게 분류하는데요. 먼저 남편이 집에서 한 끼도 먹지 않으면 영식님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끼를 먹으면 일식시, 두 끼를 먹으면 두식이, 세 끼를 먹으면 삼식이. 그런데 간식을 챙겨달라고 하네요. 그러면 간식을 챙겨달라고 하면 간나라고 합니다. 근데 간식에다가 야식까지 챙겨달라고, 하루 종일 챙겨달라고 하면 종간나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참 웃픈 이야기 같습니다. 축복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가정입니다. 특히 믿음의 가정은 어떤 어려움이 와도 버틸 수 있는 버팀목이 되는 거예요. 예컨대 남편이 직장에서 실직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믿음의 아내는 막 잔소리하고 쏘아붙이지 않고, 여보, 당신만 건강하면 괜찮아요. 우리가 있잖아요. 힘내세요. 라고 말합니다. 아내가 실수를 합니다. 그러면 믿음의 남편은, 여보, 다 실수하고 사는 거예요. 괜찮아요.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하죠. 또 자녀가 성적이 나오지 못해서 낙심해 있으면 부모가 막 혼내고 야단치는 것이 아니라, 그래, 공부는 다 은사란다. 괜찮다. 너는 누군가를 섬기는 은사를 가졌으니 너는 그 은사로 쓰임받게 될 거야 라고 말하죠. 또 부모를 대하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이 배우지 못했다고 업신여기고 나이가 많다고 무시하지 않습니다. 살아줘서 고마워요. 건강해 주세요. 오래오래 사세요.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미국의 한 통계기관에서 흥미로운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마약 판매상, 마피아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가정에 더 충실한다고 말합니다. 의외죠. 겉으로는 인상도 험악하고 또 난폭해 보이지만 가족들에게는 누구보다도 애착을 가진다고 합니다. 아마 자라올 때 가정에 대한 결핍, 아픔이 있다 보니까 더 가정을 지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조폭보다 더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밖에서는 그렇게 인정받는 사람이지만 집안에서는 가정폭력범입니다. 또 교회에서는 그렇게 양반일 수 없는데 집에서는 가족들에게 얼마나 난폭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날 믿음의 가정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신앙은 가정에서 증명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진정한 가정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가정 안에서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생활신앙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은 한 가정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다윗의 가정입니다. 우리는 다윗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다윗은 전쟁에 나가면 다 승리하고 또 이스라엘 역사상 존경받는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실제의 삶을 가만히 보면 가정에서는 정상적인 기능을 상실했습니다. 첫째 아들 암논이 이복 여동생인 다말을 겁탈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다윗은 크게 분노합니다. 21절입니다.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더 안타까운 점은 다윗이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자신도 똑같은 죄를 저질렀던 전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다윗 왕은 그 권력을 가지고 자신의 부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겁탈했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했던 그 똑같은 행동을 아들이 했을 때 제지할 수도 없었고 때로는 징계할 수도 없었습니다. 아무런 말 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러한 범죄는 복수극을 낳았습니다. 다말의 친오빠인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기로 작정합니다. 28절입니다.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그런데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압살롬이 4년 뒤에 아버지 다윗마저 죽이고자 공모하게 됩니다. 다윗의 집안은 겉으로 보면 승승장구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다 무너지고 깨어지고 수치스러운 가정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윗은 신앙생활은 했지만 생활신앙이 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전쟁에서 승리하고 정치적인 왕, 군사적인 메시아였지만 가정을 잘 돌보지 못했습니다. 오늘날 공교육은 한계가 많습니다. 사교육도 어려움이 많아요. 그런데 가장 어려운 교육이 바로 가정교육입니다. 왜냐하면 가정에서는 위선이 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식은 하나님이 보내신 첩자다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의 신앙이 교회에서는 잘 증명이 안 돼요. 진짜 신앙인지 가짜 신앙인지 모르니까 하나님이 가정에 자녀들을 파송해서 네 부모가 진짜 신앙이냐 아니냐라는 것을 검증해라 라고 파견한 첩자라는 거예요. 오늘날 크리스찬의 가정도 왜 무너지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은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생활신앙은 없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인정받는 장로님이신데 가정에서는 가정폭력범입니다. 교회에서는 또 칭찬받는 충성하는 안수 집사님이신데 가정에서는 분노 조절을 가지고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목회 초기 한 권사님이 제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어렵게 자신의 그 멍든 부위를 보여주면서 눈물로 우리 남편이 집에만 들어오면 자신을 학대한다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 남편이 바로 교회에서 존경받는 장로님이셨기 때문에. 교회 생활과 가정 생활이 이렇게 다른 거예요. 내가 청년 사역할 때 또 한 청년이 제게 찾아왔습니다. 상담받고 싶다고 했습니다. 무슨 일이냐 물어보니까 아버지가 안수 집사님이신데 집에서 술을 못 끊는 거예요. 술을 드시면 행패를 부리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뭐 그렇다 치더라도 강단에서 대표기도를 막 신령하게 하고 그러면 시험에 들어서 정말 교회를 다녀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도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는 이중생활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중생활을 하다 보면 반드시 자녀들도 이중생활을 하게 됩니다. 대물림 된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가정은 사람을 만들어내는 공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족학의 대가인 버지니아 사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부모는 자녀를 만들어내는 가정의 공장장과 같다. 우리는 다 공장장이에요. 그래서 우리 공장장이 건강하고 올바르면 자녀들도 좋은 자녀가 나옵니다. 그런데 부모가 불량 공장장이에요. 그러면 자녀들도 불량 제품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중생활을 끊어내시길 바랍니다. 혹여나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사과하고 또 회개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행복한 가정은 신앙생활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생활신앙 위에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부모를 잘 섬기는 모델이 되어야 됩니다. 압살롬은 결국 자신의 계획대로 암논을 살해하고 맙니다. 29절입니다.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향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이 사건으로 다윗의 가문은 더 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한 사람의 그 죄가 가족의 죄로 번지게 되고 그 가족의 죄가 이스라엘 전체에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다윗이 부모를 잘 모시는 모델이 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생애를 보시면 사무엘상 16장에서 사무엘하 24장까지 총 40장에 걸쳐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가만히 보면 부모를 잘 섬겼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초기에 어린 아이 그 시절 때 아버지가 양들을 잘 돌봐라, 또 형들이 전쟁통에 있는데 가서 양식을 주고 와라, 이 말에 순종했던 얘기는 나오지만 다윗이 왕이 되고 난 뒤에, 권력을 갖고 난 뒤에 그가 아버지 이새 또 부모를 잘 모셨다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결정적인 한계입니다. 성경 속 인물들을 보면 언제나 부모를 잘 섬겼습니다. 예컨대 이삭 같은 경우도 아버지 아브라함, 어머니 사라를 잘 봉양했습니다. 그리고 이방 땅에서 막벨라 굴까지 거대한 비용을 들여서 사고 장사를 잘 지내드렸습니다. 그래도 마음에 죄송한 마음이 있어서 그가 죽고 자신의 무덤을 막벨라 굴, 아버지 어머니 있는 곳에 묻어달라라고 요청하게 되죠. 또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 시절 부모를 일찍 떠나서 어쩌면 애착 관계가 상대적으로 부족합니다. 하지만 그가 애굽의 총리에 오르고 난 뒤에 다시 아버지를 찾아서 모시고 와서 곁에서 끝까지 노후를 책임져 드렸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인생을 보시면 그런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윗을 보면 겉으로 화려하고 승승장구하는 그 위대한 왕으로만 생각하지 가정의 삶을 잘 돌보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 늘 불화와 비극이 따랐습니다. 성경은 부모 공경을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보이는 부모를 잘 섬기지 못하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긴다? 이게 가짜라는 거예요, 가짜. 대표적인 예가 마가복음 7장에 나오는 고르반 제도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고르반. 고르반이라는 말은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이라는 말인데요. 당시 유대인들은 재산이나 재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서원하면 그 재산과 재물은 그 누구도 주지 않아도 된다라고 그렇게 했던 제도를 만든 거예요.
원래 취지는 하나님께 잘 섬기자, 하나님을 모시자라는 것으로 시작했지만 그걸 가지고 부모를 모시지 않아도 돼 라고 자기 합리화를 했던 악용하는 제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에 대해서 강하게 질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7장 11절에서 13절입니다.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곧 고르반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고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말하면서 부모를 섬기는 일을 안 해도 된다라고 했던 그 인간이 만든 전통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그 말씀, 내 부모를 잘 모셔라, 공경해라, 십계명의 말씀을 폐했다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아무리 교회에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사람들의 칭찬을 받는다 할지라도 부모님을 잘 모시지 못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중국 송나라 때 안완석이라는 유명한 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개혁가입니다. 그래서 당시 대지주가 부패하고 있어서 그 부정과 부패를 다 척결했습니다. 또 상인들의 폭리를 다 막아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어요. 그리고 부국강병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국가적으로 존경받는 분이었지만 한 가지 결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모를 잘 모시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바쁘다는 핑계로 부모님을 외면했습니다. 부모님이 배우지 않았다고 해서 함부로 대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생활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그의 말년은 평탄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의 아들 왕균이 방탕한 생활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잖아요. 재산도 있습니다. 몸도 건강합니다. 근데 자녀가 계속 문제를 일으켜요. 그 고통이 얼마나 힘든지 아시잖아요. 이 왕안석은 다 자기가 가지고 있고 권세를 누리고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지만 그 아들을 돌보지 못했습니다. 아들은 허구한 날 술과 여자에 빠져서 재산을 다 탕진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한 가문이 몰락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를 역사학자들은 그 왕균 아들에게 찾지 않습니다. 그 아버지 왕안석에게 바로 찾고 있는 거예요. 그가 아버지를 어머니를 잘 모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 모습을 보고 아들이 따라한 것이다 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녀는 우리가 하는 말로 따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삶을 통하여서 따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님께 하는 말투, 표정, 또 정서, 감정, 심지어 눈썹 각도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정은 교육되는 곳이 아니라 답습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부모님을 잘 모시는 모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우리 자녀들이 또 자녀들이 그 효의 모습을 이어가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은 왜곡된 사랑이 아니라 소통과 표현이 필요합니다. 22절입니다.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말하지 아니했다고 말합니다. 압살롬은 친동생 다말을 사랑했습니다. 진심으로 아꼈습니다. 근데 그 사랑이 왜곡된 방법으로 표현되었던 거예요. 만약에 이 압살롬이 건강한 가정상, 건강한 자아를 가졌다면 다말에게 먼저 위로해줘야 됩니다. 괜찮아, 괜찮아. 또 이 문제를 가지고 혼자 푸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다윗에게 상의를 해야 됩니다. 아버님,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이 압살롬은 제대로 배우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혼자 결정하고 혼자 판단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리고 왜곡된 그 사랑을 가지고 소통하지 않았고 표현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암논을 죽이는 자리까지 나가게 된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이 왜곡되어 있으면 관계가 다 깨지는 거예요. 또 소통과 표현이 원활하지 않으면 불신과 오해만 쌓여가게 됩니다. 여러분, 잠언서 12장 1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여기서 함부로 말하는 자의 원어의 의미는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자라는 말인 거예요. 말이라는 것은 하고 싶다고 다 하는 것이 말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나는 할 말 다 한다. 본인은 말을 해서 마음이 시원할지 모르지만 그걸 당한 사람들은 상처를 받는 거예요. 비수가 꽂히는 거죠. 하고 싶다고 다 하는 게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함부로 말하는 자는 칼로 찌름같이 고통을 주고 아픔을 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뒤에 보시면 지혜로운 자의 혀라고 말합니다. 여기 이 말은 잘 다듬어진 혀라는 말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잘 다듬어 표현하는 말이 사람을 치유하고 고치는 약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언어는 잘 다듬어져 표현해야 됩니다.
특히 가족 간의 언어는 더 다듬어서 표현해야 돼요. 왜냐하면 가정에서는 우리가 다 벌거벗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함부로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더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보다 더 다듬어져서 말을 해야 돼요. 그것으로 인해서 가정을 살릴 수도 있고 또 다치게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 참 많은 반성을 했습니다. 한다고 말을 그냥 한다고 다 말이 아니구나. 다듬어서 표현해야 되겠구나. 이러한 표현은 단지 입술만의 언어가 아닙니다. 몸의 언어도 마찬가지죠. 언어라는 것은 단지 입으로 말하는 게 언어가 아니잖아요. 우리의 표정, 감정, 또 행동, 이런 것까지도 다 정서적으로 느끼는 거예요. 말은 뭐 긍정적으로 말하지만 이 표정에서 비꼬는 표정이나 무시하는 표정이라면 상대가 다 느끼지 않습니까? 그래서 몸의 언어라고 하죠. 그래서 바디 랭귀지라고 하지 않습니까? 바디 랭귀지는 그냥 외국에 나가서 그냥 뭐 영어를 못할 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의 언어라는 거죠. 그래서 안아주고 또 스킨십하고 또 뽀뽀도 해주고 이런 모습이 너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가족들을 하루에 4번씩 안아줄 때 건강한 정서를 가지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스킨십을 좀 자주 하십니까? 어떠세요? 우리 선배 세대 또 우리 부모님 세대는 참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배우지 못했다 보니 우리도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훈련하셔야 돼요. 아침에 출근하는 우리 남편을 안아주고 또 격려해주고 또 학교 가는 우리 아이들에게 때로는 기도도 해주고 오늘 잘 갔다 오라고 엉덩이도 또 두들겨주고 갔다 오면 고생 많았다고 안아주고 또 우리 부모님에게 안마도 해드리시고 손도 잡아드리시고 멀리 계신다면 연락도 해드리고 이게 정기적으로 있어야지만 건강한 정서가 세워지는 거죠. 그때 가정의 행복이 시작될 것입니다. 저는 사역을 하다 보면 목회자지만 성도들에게 더 많은 것을 배울 때가 많습니다. 한 번은 집사님 집에 심방을 갔는데요. 남편 집사님은 아직 퇴근을 하지 않아서 오고 있는 중이셨고, 여자 집사님하고 청소년 아이들 남자 그리고 여자 이 남매와 함께 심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깊어지는데 남편 집사님이 문을 열고 이제 띵동하고 들어오셨어요. 그런데 그 청소년 아이들이 일어나서 벌떡 아버지에게 안기는 거예요. 아버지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가방도 받아주고 예배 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좀 부럽기도 하고 이게 뭔가 싶어서 제가 물었습니다. 여자 집사님한테 어떻게 이렇게 아이들이, 청소년 아이들이 특별히 안 그런데 이렇게 할 수 있냐고. 보통 요즘에 청소년 애들 안 그렇잖아요. 막 부모가 왔는데 나와보지도 않아요. 지방에 들어가서 막 게임한다고 뭐 아는 척도 안 해요. 근데 이 아이들이 나가서 막 안기는 거예요. 청소년이잖아요, 또 보면. 그래서 제가 물어보니까 이 여자 집사님 참 지혜롭더라고요. 어릴 때 5살 때부터 가르쳤다는 겁니다. 아버지 마치고 돌아오시면 아버지 오늘 고생하셨잖아. 너희들이 안아드려. 그리고 오늘 수고하셨다고 뽀뽀해드려. 이게 계속 훈련이 되다 보니까 청소년이 돼도 계속 하는 거예요. 그 청소년이 되면 아 이제는 못하겠어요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어머니가 아니야 해야 돼. 아빠 고생하셨는데 안아드려야 돼. 그러니까 아빠가 직접 이렇게 해라 라고 하면 하기 싫을 건데 어머니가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순종하고 따라가다 보니까 그 집안 분위기 문화가 되어버린 거예요. 근데 그걸 보면서 어릴 때 저는 이제 그렇게 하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내랑 상의해가지고 제가 마치고 오면 이제 아이들한테 좀 해라. <laughs> 그때부터 강제적으로 애들 하기 싫은데 해라 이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막 영혼 없이 그렇게라도 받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요즘에는 애들이 더 늦게 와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또 어려움이 있는데, 여러분 사랑은 담아두면 안 되면 표현하셔야 됩니다. 표현할 때 말로 표현하고 몸으로 표현할 때 가정 안에서 따뜻한 은혜가 흐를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얘기를 하고 말씀을 정리하고자 하는데요. 얼마 전에 막내 아들이 제게 와서 아빠 이제부터 공부 열심히 하기로 했어요 그러는 거예요. 갑자기 얘가 그런 애가 아닌데 왜 그러냐 하니까 가만히 보니까 아빠는 목회한다고 너무 바빠서 내 살 길을 내가 찾아야 되겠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욕인지 칭찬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또 아내가 제게 했던 말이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제 아내가 제게 여보 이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의 시간을 2배로 늘리기로 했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물어보니까 어차피 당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 안 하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맞았던 거예요. 사실 제가 저의 우선순위는 자녀들이 아니었던 거예요. 교회 목회, 우리 성도들이 막 기도가 나오고 기도를 사실 안 했던 거예요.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나의 그 적나라한 모습을 본 거예요.
그때부터 정말 너무 부끄럽고, 그래서 매일 마지막에 꼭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부끄럽지 않은 남편 되고 싶고 부끄럽지 않은 아버지 되고 싶은 마음에 제가 좀 반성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인간은 가정에서 태어나고 가정에서 배우고 가정에서 인생을 마감합니다. 그래서 가정을 떠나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 안에서 우리의 신앙을 증명해야 됩니다. 그때 그 축복이 가정을 통해 흘러가게 되고 우리의 자녀 또 삶의 현장, 교회까지 적셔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